5.18 폄훼 발언 관련해서 자유한국당 김병준 비대위원장이 광주 시민들에게 머리 숙여 사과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5.18 정신을 훼손하는 어떤 시도도 단호히 반대한다고 밝혔는데요. 그러면서 공청회를 연 김진태 의원을 당 윤리위에 회부했습니다. 만약에 김 의원이 당원권이 정지되면 당대표 출마에도 제동이 걸릴 수 있습니다. 사사건건 시작합니다.
견해 차이 수준을 넘어서 이미 입증된 사실에 대한 허위 주장임이 명백하였습니다. 우리 당 의원들의 발언 역시 부적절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제가 말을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참석해서 발언한 분들은 주관적인 의견을 말한 것뿐이고.
당 윤리위에 회부된 김진태 의원, 방금 보신 것처럼 오늘 광주를 찾았는데 사과는 하지 않았습니다. 38년 전 광주를 둘러싼 여야 대치는 이제 자유한국당 내 대치로 좁혀지고 있는데요. 대전 서구을의 더불어민주당 박범계 의원, 부산 사상구의 자유한국당 장제원 의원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5.18 이야기 먼저 하겠습니다. 5.18 유공자는 괴물이다. 이들을 색출해야 한다는 일부 의원들이 개최한 공청회. 윤리위, 국회 윤리위도 회부하고 제명도 추진하시기로 한 거죠?
그렇습니다. 민주당, 평화민주당, 바른미래당, 또 정의당, 사당이 그렇고 자유한국당은 아마 당내에서 절차를 밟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비대위원장이, 김병준 비대위원장이 당 윤리위원회에 회부하겠다. 이제 이게 말씀하시는 건 국회 윤리위고, 네, 당 윤리위에 회부하겠다.
그렇습니다.
이런 입장을 냈어요.
늦었죠?
이 발언이 나오면서부터 당 지도부가 철저하게 이 문제는 역사적 평가가 끝난 것이라고 선을 긋고 바로 필요하다면 윤리위에 제소를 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적절한 문책을 하겠다라고 나왔으면 이것이 이렇게 크지 않았을 텐데 잘못 뭐 다양성 얘기로 이렇게 지도부가 얘기를 하는 바람에 이게 마치 당의 다양성을 허용하는 듯한 이런 인식을 심어줬거든요.
네.
제가 주말부터 이 논란이 터지면서 참 슬펐어요.
네.
대부분의 우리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이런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일부 의원들에 의해서 우리 당이 이렇게 급진 우경화되고 이렇게 몰아가야 되는 것인지 너무 안타까웠고요. 조금만 제가 말씀을 드리면 저희 자유한국당은 박정희 대통령으로 대표되는 산업화 세력과 김영삼 대통령으로 대표되는 이 민주화 세력이 손을 잡고 만든 정당입니다.
네.
그래서 민주화 세력은 박정희 대통령의 산업화의 공을 인정하고 또 민주화 세력은 산업화 세력은 유신은 독재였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가운데서 만들어진 정당이고 그래서 산업화와 민주화를 이룬 자랑스러운 역사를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산업화 세력은? 네.
그런데 우리가 만든 문민정부 YS 대통령 때 역사 바로 세우기를 통해서 5.18은 민주화 운동이라고 규정되고 역사적 판단이 끝난 문제를 가지고 또다시 이것을 소환해서 얘기를 하고 논란에 빠뜨리는 거는 정말 이것은 역사를 다시 보자는 게 아니고 역사를 왜곡하는 행동이었다.
네. 네.
그래서 늦었지만 우리 당에서 또 결자해지하는 모습을 보인 것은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어떻게 보면 박 의원님이 하실 말씀을 상당 부분 하신 것 같습니다. 근데
네, 용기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 장제원 의원님은 그 직후에 뭐 지금 당 지도부가 이런 입장을 정하기 훨씬 전부터 지난 주말부터 이것이 정의롭지 못한 행사였고 발언이었다.
네. 과거로의 회귀가 참담하다고 하셨죠.
예, 그렇게 표현했기 때문에 그 점은 제가 존경스러운 말씀 드리고요.
네.
한 가지 더 첨언을 드린다면 조금 말씀하셨지만 이미 그 5.18 광주에 대한 역사적 평가는 갑론을박을 하다가 1993년에 김영삼 대통령에 의해서 민주화 운동으로 규정이 됐고 95년에 특별법으로서 민주화 운동으로서 법적으로 대한민국 국회에 의해서 선언이 되고 규정이 됐습니다. 그 뒤에 아시다시피 전두환 노태우 씨가 말 그대로 반란군의 수괴 또 내란 목적 살인죄로 <clears throat> 처벌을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1997년부터 정부에 의해서 기념식이 치러져 왔고, 박근혜 정부에서도 지금 뭐 황교안 전 총리 같은 분들이 당대표로 지금 출마 중인데, 제가 한 두어 번 목격을 했습니다. 광주 5.18 기념식상에서요.
네. 대통령 대신해서 황 전 총리가 참석하신 적도 있죠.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행사가 이렇게 진짜 폭동이니 또 괴물 집단이 이런 표현들이 나온 것은 적어도 우리 국민, 피해자인 분들은 물론이고 유가족은 물론이고 광주 시민은 물론이고 더 나아가서 이 5.18 광주 민주화운동이 민주화운동의 산물이라는 것, 민주화운동이라고 이제는 믿게 된 대다수, 절대 다수의 국민들을 일종의 그 이성에 저는 비수를 꽂은 아주 정말 나쁜 역사적 망동 사건이다, 이렇게 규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유한국당 김병준 비대위원장이 오늘 5.18 유가족들과 광주 시민들에게 고개 숙여 사과했습니다. 그 장면 보겠습니다.
깊은 마음의 상처를 입은 5.18 희생자 유가족과 광주 시민들께 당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발표된 발제 내용은 일반적으로 역사 해석에서 있을 수 있는 견해 차이 수준을 넘어서 이미 입증된 사실에 대한 허위 주장임이 명백하였습니다. 일부 발제 내용 중에는 헌정질서 문란 행위자를 옹호하는 대목도 있었음을 확인했습니다. 우리 당 의원들의 발언 역시 부적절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이 문제를 중앙윤리위원회에서 엄중히 다룰 것을 요청하고자 합니다. 5.18과 관련된 우리 당의 공식 입장은 민주화 운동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지난 1993년 김영삼 대통령이 문민정부는 5.18 광주 민주화 운동의 연장선상에 있는 정부라고 선언했던 것과도 궤를 같이 합니다.
자, 그런데 국회 윤리위는 아시다시피 늘 솜방망이 처벌밖에 못한다라는 지적이 따라붙고요. 국회의원 제명하기가 쉽습니까? 저 재적위원 3분의 2 이상 누가 봐도 물리적으로 힘들어 보입니다.
저는 이번엔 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방금 자료 화면에서 보셨듯이 김병준 자유한국당 비대위원장께서, 제가 보기에는 비대위원장의 취임해서 지금 몇 개월 되셨는데 가장 비감한, 비장한 어조로 지금 대국민 일종의 담화를 발표하셨고, 우리 장제원 의원님도 오늘 명확하게, 오늘이 아니죠, 며칠 전부터 명확하게 규정을 했는데, 아마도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지지율이 회복되는 과정에서 또 전당대회 컨벤션 효과를 지금 누려야 되는 그러한 입장에서 말 그대로 이게 흙탕물, 오물을 튀긴 그런 사건이기 때문에 저는 자유한국당의 대부분의 의원님들이 지금 국회에서 지금 거론될 수 있는 윤리특위의 어떤 심판에 대해서 저는 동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가 쟁취해낸 민주화의 역사를 보게 되면 5.18이 촉발되고 60 항쟁을 통해서 6.29 항복선언을 받아내서 대통령 직선제를 관철하고 또 문민정부가 탄생되는 그 민주화의 과정이고 역사였지 않습니까?
네.
이것을 부정하는 것을 다양성으로 얘기했던 이 지도부에 대해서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들고 상식적으로 보자고요. 600명의 북한군이 침투됐다. 그 당시는 계엄령 상황이었습니다. 계엄령 상황에서 북한군 600명이 어떻게 광주에 투입이 됐겠습니까? 이런 것들을 또 더 중요한 것은 공권력이라는 미명하에 우리 국민들이, 무고한 국민들이 군화발로 또 총뿌리로 참 희생을 당했던 이 상황을 가지고 괴물이라고 발언한 거에 대해서 저는 우리 당이 지금 현재 29.7% 이 지지율이 독이 되고 있는 거 아닌가 정말 성찰해봐야 된다.
네.
이것이 우리가 자력으로 얻은 29.7%인지 정말 이것이 우리 당이 가지고 있는 맥시멈인지 정말 안타깝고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 당에서 결자해지를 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명까지는 안 가더라도 최소한 탈당이나 출당은 해야 한다고 보십니까? 물론 동료 의원에 대한 질문이라.
저희 어쨌든 당 비대위원장께서 자체윤리위원회에서 열어서 그분들의 해명을 듣는 절차가 있겠죠.
네.
그리고 국민들의 그 목소리도 있을 것이고 이거를 적절히 저희들이 판단을 해서 당에서 아마 결자해지한 그런 비장한 각오를 제가 방금 영상에서 느꼈습니다.
자, 논란의 김진태 의원 광주를 찾았는데 그 영상 보겠습니다.
따라갈 필요 없습니다. 따라갈 필요 없어요.
광주시에 있는 한국당 당사에 김진태 의원이 이제 도착합니다. 네, 광주 시민들이 항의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고요. 바깥으로 당사에 들어가는데요, 김 의원이. 네, 당사 밖에서는 계속 항의가 계속됐고요. 김진태 의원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뭐 여기 못 올 이유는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하는 말은 5.18 유공자 명단은 좀 공개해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투명하게 하는 게 좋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5.18 피해자분들도 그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분들의 아픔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시민들께 사과하고 싶거나.
그거는 뭐 제가 말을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서 참석해서 발언한 분들은 주관적인 의견을 말한 것뿐이고 거기에 대한 평가는 내려질 거다.
취재진과 시민들에 둘러싸여 이동하는 와중에도 광주 시민들의 분노가 터져나오는데요.
네, 시민들이 여론이 얼마나 들끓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광주 시민들의 아픔을 함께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5.18은 북한군 게릴라가 주동했다고 주장하는 사람을 존경해요, 김진태 의원은.
저는 김진태 의원이 오늘 광주에 갔다는 것 자체도 좀 잘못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이렇게 우리 당이 광주 민주화 운동에 대한 그러한 논란이 있는 와중에 가서 진솔된 사과를 하러 가는 것이 아니고 꼭 시기적으로 적절하지 않는 명단 공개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 광주에 가서 요구했다는 거는 오히려 5.18 논쟁 이것을 증폭시킬 뿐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우리 당이 지금 당 비대위원장까지 나서서 국민들에게 대국민 사과하는 입장에서 김진태 의원이 좀 분노하고 있는 광주에 가서 사과가 아니라 명단 공개를 얘기하는 거는 부적절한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오늘 광주가 내려간 건 보란 듯이 내려간 거거든요. 네.
김진태 의원은 뭐 아마 의원 생활하면서 가장 많이 붙은 사람이 저일 겁니다. 예, 뭐 제가 법사위에서 늘 뭐 토론도 많이 했고 자주 충돌을 했는데 몇 가지 좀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
자주 충돌하셨죠. 네.
일종의 나치 범죄 있지 않습니까? 2차 대전 때 그걸 홀로코스트라고 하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국가 권력에 의한 학살 범죄는 공소시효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피해자를 공개하지 않습니다. 피해자를 공개함으로써 제2차, 3차 피해가 너무나 가혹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아시다시피 95년에 그 5.18을 민주화 운동으로 규정하는 특별법이 만들어지는 동시에 헌정질서 파괴 범죄의 공소시효에 관한 특별법도 만들어졌어요. 우리나라는 국제법적으로 공소시효가 없는 국가권력 범죄, 자국민에 대한 그러한 범죄에 대해서 공소시효 이론을 일종의 특별법으로 이제 돌파를 한 거예요. 두 번째는 지금 진상규명이 다 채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어떠한 방식으로 정말 양민들이 학살이 됐던가에 대한 진상이 규명되는 이 순간에 피해자의 명단을 공개하라 함은 예를 들어서 앞으로 있을 진상규명에 더 나올 수 있는 피해자들, 더 진실을 고백할 수 있는 피해자들의 입을 막는 그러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것은 가당치 않은 얘기입니다.
제가 이런 질문 한번 드려볼까요?
네.
박 의원님 뭐 법원에 계시다가 의정생활하고 계시는데 만약에 본인이 옳다고 믿는 대의를 위해서, 민주주의를 위해서 도로에, 광주 금남로에 탱크와 총부리가 겨눠져 있는데 그 도로에 올라서실 용기가 있으십니까?
저에게
네, 만약에
제가 그 당시에 있었다면은
그 시민들이 얼마나 용감한 판단을, 용감한 결정을 했는지를 여쭤보는 겁니다.
정말 쉽지 않은 결정입니다. 제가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한번 그 상상을 해보면 그것은 목숨을, 말 그대로 목숨을 걸은 거거든요. 그건 정말로 어려운 얘기지요.
네.
네.
그 서청원 의원이 요 말씀 드리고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서청원 의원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뭐 단연 지금 우리 300명 국회의원 중에 최다선이고 뭐 지금은 무소속으로 탈당해 있지만 자유한국당의 뿌리 같은 국회의원인데 당시에 조선일보 특파원으로 광주의 현장 취재를 했고 민주화 요구한 학생들을 무참히 진압한 신군부의 만행, 광주 시민들의 높은 시민의식에 감복한다. 해당 의원들은 간곡하게 사과해야 한다. 이런 입장을 내놨단 말이죠. 네. 제가 궁금한 건 만약에 김진태 의원이나 지금 장제원 의원님은 의견을 달리하고 있어서 제가 이런 질문 드리기 그런데 김진태 의원이 만약에 이 자리에 나오신다면 저희 프로도 종종 나오십니다. 네. 만약에 예를 들어 일부 유공자 선정이 잘못됐다면, 만에 하나 잘못됐다면 그럼 한 명이라도 뭔가 근거가 있거나 제보가 있어서 의혹을 밝혀야 되는 게 아닌가 싶고, 그 의혹을 이런 식으로 지만원 씨라는 극우 인사를 동원해서 밝힐 게 아니고 국회의원이시면 보훈처 감사하시면 되잖아요.
근데 사실상 우리 그 당의 가장 원로였던 우리 서청원 의원께서 기자 시절에 광주 민주화운동 현장에서 보시고 증언을 하고 계시고 또 YSK의 대표적인 의원이신 김무성 대표님께서도 이것은 역사 왜곡이다라고 주장하고 있고 저는 사실은 5.18 광주 민주화운동이 있을 때 부산에서 자랐습니다.
네, 네,
중학생이었고요. 그때는 저는 이게 폭동인 줄 알았습니다. 정말 커가면서 대학에 들어가서 5.18의 진실을 알고 정말 놀랬고 정말 가슴이 아팠고 저는 개인적으로 광주 민주화 묘역을 제가 개인적으로 찾아가서 참배한 적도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 역사의 아픔이고 우리 국민의 아픔이고 우리 모든 이 대한민국의 아픔이었거든요. 그런 것들에 대한 인식을 저희 자유한국당 의원들은 대부분의 의원들이 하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고 있는 것이 서청원 의원의 비판과 김무성 의원의 비판과 저희들의 비판이거든요. 그런데 정말 일부 급진 우경화된 의원들의 인식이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아니면 또 분위기 때문에 그랬는지 아니면 앞뒤 문맥 때문에 그랬는지는 모르겠으되 저런 것들로 우리 당이 이렇게 몰리는 거에 대해서 안타깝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당 소속 의원들의 발언이었기 때문에 우리 당은 이유야를 막론하고 국민들께 사과하고 이 문제에 대해서 스스로 결재해야 된다.
네,
이건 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건 잠시만 죄송합니다. 만에 하나, 정말 만에 하나 한 명이라도 그 사람은 당시에 뭐 광주에도 없었는데 유공자로 선정됐다더라라는 의혹이 단 한 명이라도 있으면 국회의원으로서 그걸 조사하실 수 있는 얼마든지 권한이 있잖아요. 그런 걸 하지 않고,
그런 걸 통해서 이제 그 5.18 진상조사위원회에서 그런 것들도 명백하게 규정이 돼가지고 이제는 더 이상 논란 없이 광주 민주화 운동에 대한 역사적 판단 이런 것들이 완전화되어지는 그런 계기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피해자 유공자 명단을 발표라는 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것은 법리적으로도 맞지도 않고 향후에 진상규명에 대한 훼방 차원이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네.
근데 조금 더 말씀드리면 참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김병준 비대위원장 또 예전에 당대표 하셨던 김무성 의원님 또 우리 또 뭐 대원로시기도 한 서청원 의원님 이런 분들이 정말 이 몇몇 의원님들이 했던 이 망동에 대해서 엄하게 꾸짖는 그리고 내부적으로 징계 절차를 밟는 거에 대해서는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중요한 순간에 나서주셨어요. 네.
근데 이런 얘기들이 왜 이 국면에 나왔는가를 분명히 지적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무슨 얘기인고 하니 자유한국당 전당대회 국면입니다. 그리고 김진태 의원이 전당대회 당대표로 출마를 했고요. 그리고 공공연한 사실로 박근혜 전 대통령을 아주 뭐 완강하게 지지를 하는 소위 태극기 부대의 복당 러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굉장한 세력으로 지금 자유한국당 내에 지금 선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황교안 전 총리의 출마 전까지는 누가 당대표가 될지 모른다라는 그러한 얘기들도 꽤 있었습니다. 김진태 의원의 선전 가능성도 우리 여의도 바닥에서 많이 팽배해 있었습니다.
네.
그런 과정에서 이 문제가 터진 것이고 지만원 씨가 소위 북한군 게릴라 600명 투입설은 어제 오늘의 얘기가 아닙니다. 그런 사람을 국회에서 국민이 내는 세금에 의한 예산에 의해서 저러한 행사를 하고 그런 망동이 나왔다는 것은 저는 그건 이례적인 것이 아니고 정말로 아까 우리 장제원 의원님이 급진 우경화의 우려를 굉장히 강조하셨는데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았고 아직도 그러한 잠재성이 저는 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경고의 차원이 좀
네. 말하셨으니까요.
아니,
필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그거는 제가 조금 좀 반대 논리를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지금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 전당대회 때 표를 모으기 위해서 이러한 좀 그 우경화 어떤 논란들이 생긴다라고 지적하시는 거는 저희 당원들의 대부분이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다라는 말씀으로 저희가 유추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네.
우리 당원들이 이번에 광주민주화운동에 대한 폄훼 발언 이런 것들이 나오고 제가 페이스북에 두 번에 걸쳐서 비판의 글을 올렸는데 상당히 많은 격려전을 받았습니다.
네. 네.
역사인식에 대해서 우리 자유한국당이 가야 되고, 또 이번에 유영하 변호사의 박심 논란도 사실상 많은 우리 당원들이 비판의 입장이었습니다. 더 이상 우리가 미래로 가야 되는데 언제까지 박심 논란을 통해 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이 비판하면 그 사람이 당대표도 될 수 없는 그런 당이냐라는 비판의 목소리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김진태 의원이 이런 역사 논쟁, 이런 5.18 광주 민주화 운동의 논쟁을 벌린 것은 당대표 경선에서 큰 타격을 받은 일이다.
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이 논란은 청와대도 이 부분에 대해서 5.18 문제에 대해서 강경한 기조로 바뀌는 데 일조한 것 같습니다. 청와대가 자유한국당이 지각 추천한 5.18 진상조사위원 임명을 거부하고 재추천을 요구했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청와대는 5.18 민주화운동 진상규명조사위원회 후보를 재추천해달라는 내용의 공문을 보냈습니다. 자유한국당 후보 가운데 권태호, 이동욱 후보는 법에 규정되어 있는 자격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였기에 후보 재추천을 요청한 것입니다. 자유한국당 추천 차기환 후보의 경우 이미 국민적 합의가 끝난 5.18 민주화운동에 대해 왜곡되고 편향된 시각이라고 우려할 만한 언행이 확인되었으나 법률적 자격 요건을 충족하고 있어 재추천을 요청하지는 않았습니다.
자, 반려된 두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청와대가 임명을 거부한 볼까요? 네. 권태호 전 사무총장 그리고 이동욱 전 월간조선 기자인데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예측을 했고요. 또 제가 여기 우리 사사건건인지 아니면 다른 방송에서인지 분명히 한 보름 전에 지적을 했었습니다.
네.
대통령
저희 자리에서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격 요건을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찌됐든 김진태 등등의 이런 그 의원들의 이제 광주 5.18 운동에 대한 정말 모독 발언이 나온 직후에 대통령께서 원칙을 일종의 선언하신 겁니다.
법리적으로 자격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네. 네.
그 진상조사 특별법상의 그 진상조사 특위위원회 자격은 뭐 다른 거 법조인이어야 되고 또 의학교수 또 인권단체 뭐 이런 등등이 있는데 그중에 그나마 해당될 수 있을까 어쩔까 검토할 수 있는 게 역사 고증, 사료 편찬 등의 연구활동 종사자 5년 이상의 경력입니다.
네. 네.
근데 한 분은 저 권태호라는 분은 육군 장성이었죠.
태호입니다. 네. 네.
장성에다 평통 사무총장을 하셨기 때문에 전혀 관계가 없고요. 또 한 번 이동욱이라는 그 언론인 출신의 기자 출신이고 출판사를 운영하셨는데 역사 고증 사료 편찬 5년 경력이 아마 안 될 겁니다. 설사 그걸 견강부회적으로 하더라도 그래서 자격이 안 되기 때문에 저거는 뭐 대통령으로서는 당연한 선택이다 이렇게 보여지죠.
그래서 자격이 없다. 네. 네. 네.
저희가 5.18 망언을 또 논란을 지피고 한 상황에서 과연 저희의 메시지가 국민들께 진정성 있게 다가갈지에 대한 걱정은 있습니다만 이 문제는 좀 바로잡을 부분은 바로잡아야 될 부분이 필요가 있다.
네.
첫째는 과연 대통령이 사실상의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것인가. 이것은 자유한국당 몫으로 추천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대통령이 청와대 대변인을 통해서 이렇게 마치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는 것이 난 월권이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청와대가 정치 공세를 하고 있다. 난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타이밍도 무척 적절하지 않습니다. 이런 논란이 생기자마자 바로 두 사람을 콕 찍어서 자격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저거는 이 시기적으로도 상당히 정치적 의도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마지막으로는 자격 논란입니다. 자, 이동욱 전 월간조선 기자는 기자입니다. 기자는 시사적인 문제, 대한민국 역사 문제, 특히 월간조선이라는 것은 탐사 보도를 많이 하는 사실상 연구를 오랫동안 해서 기사를 쏟아낼 수 있는 그러한 고찰을 했던 그런 경력이 있는 분이고요. 그다음에 권태호 한미연합사 작전처장은 대학 교수를 또 2년을 했습니다. 그리고 박사 과정을 했고 석사 과정을 했습니다. 이것을 전체적으로 보면 여기에 군사 안보 관련 분야의 교수 혹은 연구하는 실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군사 안보 분야에 있어서 최소한 5년간의 연구 경험 및 실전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이것을 이렇게 자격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저희들은 상당히 정치적 의도와 함께 또 자격 논란에 대해서는 납득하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실 말씀 많겠지만 시간 때문에요. 네, 자유한국당 전당대회 이야기도 해야 돼서.
네. 하고 싶은 얘기가 많은 건 알겠죠? <laughs>
<laughs> 네, 자,
아니, 이제 민주당 추천 그 위원들도 할 얘기가 많습니다. 저희들도.
네, 아마 저는 그 이야기를 하실 줄 알았는데, 네, 알겠습니다. 자유한국당 전당대회 후보가 5시면 이제 한 30분 후면 마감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 잠깐이라도 하겠습니다. 먼저 그동안에 논란이 있었죠. 그 논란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내가 되기 위해서 연기하자는 게 아니고 전당대회의 효과를 극대화하자. 그런 측면에서 남북 정상회담까지 끝나고 난 뒤에 하는 것이 옳지 않겠나.
물리적으로 사실상 그걸 연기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당 지도부를 선출하기 위한 전당대회는 2주 이상 연기돼야 한다. 그러지 않을 경우 12일 후보 등록을 하지 않는다.
보이콧 하는 거는 그 사람들의 사정이라니까요. 우리하고 관계없는 거라니까요.
같이 다 함께하는 그런 전당대회가 되기를 바랬습니다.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나머지 분들도 와서 정정당당하게 공정하게 경쟁해 보기를 원합니다. 둘이만 뛰어가지고 1등하는 것보다는 8명이 다 같이 뛰어서 1등하고 싶습니다.
자, 방금 전에 주호영 의원까지 불출마를 선언해서 이제 대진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황교안 전 총리, 오세훈 전 시장, 그리고 김진태 의원 이렇게 3명이 당권에 도전합니다. 박 전 대통령이 잠깐 말씀하셨지만 유영하 변호사 인터뷰까지 시키면서 황교안 전 총리 당권을 막아보려 했던 것 같은데 이거 박범계 의원께 한번 여쭤볼까요?
예.
효과가 없었던 것 같아요. 장 의원님 설명대로라면.
저 박근혜 전 대통령의 복심이 복심인지 겉심인지를 잘 모르겠어요. 저도 헷갈립니다. 저도 다른 프로에 가서 저 분석을 좀 해봤는데 그 정치라는 게 제가 뭐 이제 재선 의원이긴 하지만요. 정치 현상과 그 정치 현상으로 인한 작용과 반작용이 꼭 예측된 대로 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를 현상적으로는 이렇게 공격을 했는데 그 효과가 공격이 아니고 결국은 그걸 도와주는 경우도 있고요. 반대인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유영하 변호사를 통해서 지독하게 얘기는 했지만 그 효과는 제가 보기에는 미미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어쨌든 이번에 오세훈 후보의 결단에 대해서 평가하고 싶습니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어쨌든 저 반쪽 전당대회 위기는 넘겼습니다. 네.
정상화시켰고요. 과정도 함께 보이코트를 약속했던 분들의 한 분 한 분 찾아가서 자신이 출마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는 과정을 거쳤고요. 또 출마 명분 자체가 당의 역주행을 막겠다. 이를테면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유영하 변호사의 박심 논란이라든지 5.18 망언 논란 이런 것들에 대한 당이 역주행하는 걸 막아보겠다.
네.
또 역사 퇴행적 모습을 탈피하겠다. 그래서 미래지향적인 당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결과가 전당대회가 정상화됐다는 측면에서 오세훈 후보의 결단이 환영을 하는 것이고요.
네.
아까 말씀하신 유영하 변호사의 박심 논란은 황교안 총리께는 굉장히 혹이었다. 황교안 총리의 일반적으로 드리웠던 박근혜 전 대통령의 그림자가 황교안 총리보다 지워지는 효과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박심도 얹지 않고 황교안 총리가 당대표가 됐을 때는 아무런 빚이 없고 미래 비전을 얘기할 수 있는 황교안 대표가 되기 때문에 저는 황교안 총리나 또 오세훈 시장 입장에서는 정말 진검승부를 해서 미래로 가는 리더십을 새로 만들 수 있는 오히려 토양이 될 수 있지 않겠냐.
네. 네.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아주 간단하게 부탁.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황교안 전 총리가 이길 가능성이 높죠.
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심과 관련된 황교안 전 총리의 그동안에 어떤 그 처신했던 것에 대한 논란은 당대표가 되든 안 되든 끊임없이 문제의 소지가 있을 것이고 그것은 매우 폭발적인 잠재력을 갖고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니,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이 황교안 총리 싫어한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아니, 그건 제
유영하 변호사의 말씀에 의하면.
네.
분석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황교안 총리가 얻고 있던 그런 박근혜 대통령의 그림자는 이번에 확실히 지웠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마무리해야겠습니다.
마음속에 이미 정하고 계시군요.
<laughs> 이 말씀은 드려야겠습니다. 2월 들어서 자유한국당에 유리한 뭐 손혜원 의원 건도 있었지만 김경수 지사 구속건도 있었고요. 네, 뉴스에서 다 사라졌습니다. 5.18만 남았거든요. 누가 이렇게 만든 건지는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저희들이 전당대회를 통해서 환골탈태하고 새로운 모습 보일 수 있도록 정말 노력하겠습니다.
박범계 의원, 장제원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